갑니다. 올라와 주세요.
응.
더 빠르게 갈까요?
어, 그거보다 더 무섭.
어땠나요?
예, 패스.
알았어, 알았어. 어때, 어때?
너무 힘들어.
어때? 힘들어? 뭐가 힘들어? 다인아, 글로 가는 거야. 지금 어디 가고, 어디 가고 있나요?
아빠 흔들리게 해봐, 나.
어?
안 흔들리게 해봐.
흔들리게 무서울 텐데, 다인이. 아기가 있어도 안 돼, 앞에.
비비야, 우리 둘이, 둘이, 노란색 사자. 공기가 너무 좋아. 우리 공기가. 으아!
음. 음. 음.
물도 있잖아.
던져! 야, 야, 저, 야, 야, 야. 야, 야.
진짜 깨끗하다.
넘어지면 안 돼, 넘어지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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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지지 마. 가자, 다인아. 아, 거기는 안 돼, 거기는 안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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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넘어진다.
다시!
됐다, 이제 가, 가자, 이제.
어?
가자.
네?